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희는 다니엘서 십 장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니엘서에는 다니엘이 직접 본 환상이 네 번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환상은 이스라엘의 역사와 세계 제국의 흥망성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궁극적인 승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에 기록된 네 짐승, 사자, 곰, 표범, 무서운 짐승의 환상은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로마 제국을 상징합니다. 세상 제국들은 흥망, 성쇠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나라와 인자 같으신 이가 영원히 다스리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팔 장에는 두 뿔 가진 숫양과 한 뿔 가진 숫염소, 그리고 작은 뿔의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숫양은 메데바사이고 숫염소는 헬라 제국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를 통해서 제국들의 흥망을 주관하시며 악인의 세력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다니엘서 구 장에는 칠십일 회의 기간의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칠십일 회 사백구십 년이라는 기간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시간표에 따라 예루살렘의 회복, 메시아의 도래, 죄의 종식과 구원이 이루어짐을 예언해 주셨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부터 십이 장에는 마지막 큰 환상으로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 역사 속에서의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종말의 부활과 영원한 상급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다니엘이 본 환상은 모든 역사적 사건과 영적 실체, 그리고 종말론적인 소망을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자 하는 본문은 다니엘서 십 장 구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다니엘서 십 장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다니엘처럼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삶이 어떠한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다니엘서 십 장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이 배우게 되는 첫 번째 메시지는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입니다. 오늘 본문인 다니엘서 십 장이 기록된 시점에 대해서 십 장 일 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때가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절에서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슬퍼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 이 절에서 세 이레 동안이란 삼 곱하기 칠을 하면 다니엘이 세 주간, 즉 이십일 일 동안 금식하며 슬퍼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다니엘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합니다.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였고 기름을 바르지도 아니하였다고 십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기가 바사왕 고레스 삼 년, 기원전 약 오백삼십육 년입니다. 역사적 순서를 보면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에 고레스가 바벨론을 정복하고 페르시아 제국을 세웁니다. 에스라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바사왕 고레스 원년 왕위에 오른 첫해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 말에 칙령을 내려 포로된 유대인들의 귀환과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허락했습니다. 삼 년이 지난 기원전 오백삼십육 년경 귀환자들이 성전 재건을 시작하였으나 사마리아와 주변 민족의 방해로 잠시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때에 다니엘이 민족의 회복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 금식과 기도를 간절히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 구 절입니다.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다니엘이 음성을 듣습니다. 다니엘은 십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보이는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는 우스바 순금으로 띠를 띠었으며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분이 누구신지에 대해서는 학자들 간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전 성육신적 현현, 즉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 하시기 전에 나타나셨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서 사도 요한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매우 유사합니다. 세마포 같은 옷, 황금띠, 번개 같은 얼굴, 햇불 같은 눈, 무리의 소리 같은 음성. 그렇기 때문에 많은 학자들은 다니엘이 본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신적 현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음성을 들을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습니다. 이것은 다니엘이 환상에서 음성을 들을 때 단순히 육체적 졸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압도되어 감히 설 수 없었고 두려움과 경외심으로 인해 땅에 엎드러져 마치 죽은 자처럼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표현은 에스겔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내가 보고 엎드렸더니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서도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마치 죽은 자 같이 엎드려져 있는 인간의 연약함과 무력한 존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장 십 절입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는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의 손길입니다. 다니엘은 압도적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무력하게 엎드려져 있었지만 하나님의 손길로 인하여 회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이 떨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느끼는 인간의 경외와 두려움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니엘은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됩니다. 이것은 한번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점진적으로 회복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마치 일어서기 전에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과 손으로 땅을 짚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상태를 아시고 다니엘의 상태에 맞게 천천히 회복시킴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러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와 은혜에 대한 표현입니다. 히브리어 원어의 큰 은총을 받은 자의 문자적 의미는 사랑받는 자, 기쁨이 되는 자, 귀히 여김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특별히 사랑받고 귀히 여김을 받은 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도구로서 일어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은총을 받은 자들을 통해서 자신의 계획을 계시하시고 실행하고 계십니다. 다니엘이 큰 은총을 받은 사람으로 불린 것은 그의 특정한 신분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와 충성스러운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믿음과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큰 은총을 받는 자가 됩니다. 십 장 십이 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다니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다니엘로 하여금 깨닫게 하려고 하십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했던 그 첫날부터 다니엘이 응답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니엘의 겸손과 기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계시를 맡을 만큼 신뢰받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확고하고도 신속한 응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즉각적인 응답이 있으시길 축원드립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단순한 개인적인 필요를 요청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중보 기도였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의 시작과 동시에 응답해 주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주권이 인간의 삶에서 연결되어 이루어지도록 하는 영적 통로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듣고 왔다고 응답을 받으시는 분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능력을 경험하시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니엘서 십 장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배우게 되는 두 번째 메시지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즉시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일 동안 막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다니엘의 기도에 대한 신속한 응답이 지체된 이유가 설명되어 있습니다. 바사 왕국의 군주가 막았습니다. 군주의 원어적 의미가 일반적인 군은 원어상 일반 우리가 잘 아는 왕을 가리키는 멜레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쓰여진 히브리어는 두목, 통치자, 지배자라는 뜻을 가진 사르가 쓰여졌습니다. 이것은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에 대한 표현으로 영적 존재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것은 페르시아 제국의 수호신에 해당되는 악령의 세력을 상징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모든 악의 세력들 또한 하나님의 세력 아래 있습니다. 그러나 악의 세력들이 잠시 동안 제한된 범위 내에서 활동하기도 합니다. 이 문장은 메시지 전달자가 미가엘 천사의 도움으로 악한 영의 세력을 이긴 다음 바사 왕 곁에서 이스라엘을 위해 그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바사 왕국의 왕들로 바사의 왕인 고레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바사 제국 전체에서 유대 민족의 회복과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셨음을 암시해 줍니다. 특별히 미가엘은 하나님 곁에서 수종드는 천사들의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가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보호하는 의무를 맡아 악한 영계의 권세에 대응하여 싸우는 천사들의 대장입니다. 다니엘에게 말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한 일을 네게 깨닫게 하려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다니엘에게 마지막 날에 있을 사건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왔다고 합니다. 내 백성에 당할 일은 십 장 이후 십일 장과 십이 장에 언급될 환상의 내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다니엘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종말에 겪게 될 시련, 환난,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예언해 주는 것입니다. 이 환상은 다니엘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히 계시해 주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환상은 오랜 후의 일이라고 하십니다. 즉 즉시 일어날 사건이 아니라 먼 미래, 즉 역사적 시점에서 상당히 떨어진 후 이루어질 종말론적 사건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미래의 고난과 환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모든 것이 밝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시험과 역경이 있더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견디시길 축원드립니다. 다니엘에게 주신 종말에 대한 예언을 깨달으시는 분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다니엘에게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신실한 삶을 사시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니엘서 십 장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이 배우게 되는 세 번째 메시지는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입니다. 다니엘의 모습을 보시길 바랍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다니엘은 다시 얼굴을 땅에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스스로 낮추는 겸손과 경외의 표현입니다. 말문이 막힙니다. 하나님의 계시와 영광은 인간의 언어로 감당할 수 없는 차원임을 나타내 줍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의 한계와 무력함을 깊이 깨닫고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는 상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때 인자 같으신 이가 입술을 만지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인자와 같으신 같은 이가 있어 네 입술을 만지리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이제 인자와 같은 이가 등장해 다니엘의 입술을 만지자 다니엘은 다시 말을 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인자와 같은 이는 히브리어로, 히브리어로 의미는 사람과 같은 모습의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을 돕는 천사로 다니엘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셨다고 해석합니다. 이 인자 같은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전 성육신적 현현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입술을 만지십니다. 입술을 만지시는 행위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말할 능력을 부여하는 상징적 행위입니다. 이사야서 육 장 육 절부터 칠 절에 슬랍이 이사야의 입술을 숯불로 만져 정결케 하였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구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에게도 같은 방식으로 말씀을 전할 능력과 힘이 회복된 것입니다. 이제 입술이 아니라 몸으로 발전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까 하니. 다니엘은 자신의 무력함과 겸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과 계시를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호흡이 남지 않았다는 표현은 실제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무기력과 압도된 상태를 상징합니다. 다니엘은 자신을 주의 종이라고 칭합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분을 확인합니다. 하나님과 다니엘의 절대적인 주종 관계로 인정하는 신앙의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감당할 능력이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겸손의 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때 다른 만짐이 이루어집니다. 십팔 절입니다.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사람의 모습 같은 것, 아마도 다니엘을 위로하고 힘을 주는 역할을 하며 하나님의 사역을 수행하는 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을 만집니다. 만짐을 통해서 회복과 능력 부여가 일어납니다. 다니엘도 이 만짐으로 일어나고 사명을 감당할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이 만짐으로 다시 힘을 얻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임재가 인간의 영과 육을 회복시키는 은혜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사가 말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다시 한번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라고 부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특별히 사랑받고 귀히 여김을 받은 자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라고 하십니다. 먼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영적 전쟁과 계시 앞에서 느끼는 인간의 두려움을 하나님의 임재로 물리칠 수 있습니다. 평안을 선포합니다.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내적 안정과 안식입니다. 강건하라라고 반복 명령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케 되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준비가 되었습니다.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다니엘은 하나님의 격려의 말씀을 들은 후 힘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계시를 들을 준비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말씀하옵소서라는 표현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겠다는 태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들으시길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이 있으시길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강건함으로 힘을 공급받으시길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준비가 되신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을 제거하시고 평안을 부여받고 강건함을 회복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계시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준비가 되신 사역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다니엘의 기도처럼 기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처럼 큰 은총을 받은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주여 세 번 크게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엎드려졌던 것처럼 마치 죽은 자와 같은 것처럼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통해서 입술을 만져주시고 손과 팔, 발로 무릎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들의 몸을 만지심으로써 다니엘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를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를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강건해 주셔서 말씀하옵소서 한 것처럼 하나님의 계시를 들을 준비가 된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저희에게 오셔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처럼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두려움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에게 주신 말씀처럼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큰 은총을 받은 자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라는 음성을 통해서 하루하루의 삶을 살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처럼 주 앞에 엎드려 말씀하옵소서 라고 고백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삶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